안녕하세요. 일등TV 박소장입니다. 아, 이제 봄이 완연히 온 것 같아요. 오늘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금액대가 굉장히 저렴해요. 일억 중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저희 주택 위치부터 설명드리자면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성남면 행정복지센터가 상당히 가까운데 차량으로 약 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, 근처에 목천 아이씨가 있어요. 목천 아이씨까지는 십 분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 천안까지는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리겠죠. 성남면 위치적으로 대전이나 청주가 상당히 가깝고요. 천안에서도 가까운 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주택 개요 살펴드리자면 일단 요 알땅이 백삼십팔 평으로 되어 있고, 앞에 약간 도로 요게 한 스무 평 정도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전체 면적은 백오십팔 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. 건축물 같은 경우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벽돌로 지어진 건물입니다. 외관상 보시다시피 상당히 깔끔한데 내부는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 층 면적이 서른여섯 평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현재 이곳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향 같은 경우 주창문 기준으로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이어서 기반시설 같은 경우는 난방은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계시고요. 수도는 상수도, 정화조, 개별 정화조로 되어 있습니다. 앞에 진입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네, 주택 진입로 모습인데요. 요 진입로 통해서 들어오시면 저희 주택 대문이 이렇게 되어 있죠. 여기를 새롭게 하셨어요. 지금 뭐 펜스도 치시고 바닥 포장도 하신 상태인데요. 여기다 주차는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여기다 주차를 하셔도 되고 조금 안쪽까지도 주차는 가능할 것 같아요. 근데 폭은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일렬 주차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대문 통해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조그마한 진입로가 보이고요. 요 안쪽으로 해서 다시 마당 한번 가볼게요. 다시 지금 마당 쪽으로 왔어요. 지금 보시다시피 어, 주택이 뒤로 끝까지 밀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앞에 마당이 상당히 넓습니다. 이 알땅은 백삼십팔 평 정도인데 주택을 뒤로 쭉 밀었기 때문에 앞에 마당이 굉장히 넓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지금 디딤석이 이렇게 깔려져 있어요. 요런 것도 뭐 새롭게 하셔도 되고 이런 거 그냥 놔두셔도 되는데, 한쪽은 텃밭으로 한쪽은 잔디마당으로 바꾸셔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아니면 텃밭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다 텃밭을 하셔도 나쁘지 않겠죠. 집 전체적으로 지금 햇볕도 굉장히 잘 들어오지만 뒤쪽으로 끝까지 밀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지금 군데군데 이렇게 조경수들도 심어져 있고 앞에는 좀 정리가 안 된 부분들이 있지만 여기에 이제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로 텃밭을 좀 꾸미시고 잔디 그리고 조경수들을 심는 걸, 어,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.
사실 이 주택은 뒤쪽은 크게 볼 게 없어요. 왜냐면 끝까지 밀었기 때문에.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옥상 같은 경우는 지금 슬라브 구조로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일단 옥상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옥상 모습인데, 옥상 지금 방수공사는 되어 있는데 그래도 주기적으로 한 번씩 하시면 좋겠죠. 이렇게 옥상이 또 넓기 때문에 이쪽 같은 데다가 빨래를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, 아니면 여기다가 조그마한 창고 하나 갖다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주택 측면 쪽에도 창고가 조그마한 게 있지만 뭐 그게 부족하다 싶으시면 이런 공간을 좀 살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옥상 다 보여드렸고, 다시 내려가서 이제 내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어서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관문 통해서 들어오시면 전실이 있는데 이쪽이 옛날식 스타일의 붙박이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. 전부 다 리모델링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구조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중문 통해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제 우측이 이제 거실 쪽이랑 이쪽 방향인데, 제 왼쪽에 방들이 먼저 두 개 있으니까 왼쪽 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먼저 첫 번째 방인데요. 첫 번째 방 같은 경우는 거실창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방 같은 경우는 그냥 아이들 방이나 이런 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조그만한 첫 번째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여기서 나가시면 바로 아까 현관 앞에 맞은편 쪽에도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어요. 저희 주택 같은 경우 방이 총 네 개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방인 개수가 상당히 많은데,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이에요. 요런 두 번째 방이 보통 서재나 아니면 드레스룸 이런 걸로 이용을 좀 많이 하시죠. 뒤쪽에 창호가 되어 있고요. 방 사이즈는 첫 번째 방이랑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구조만 보시면 되고요. 어, 이런 벽지 상태도 한번 다 교체를 하실 필요가 있고, 바닥이랑 장판 다시 깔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 이제 거실 방향인데, 이 거실 보기 전에 공용 욕실이 있거든요. 이쪽 한번 보여드릴게요. 총 욕실 개수가 두 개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공용 욕실 하나, 안방 욕실 하나 별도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. 공용 욕실 같은 경우는 길쭉해요. 굉장히 깁니다. 그래서 안쪽에 욕조, 뭐 환기창도 당연히 있고요. 세면대 변기가 보이는데 이 변기 옆쪽으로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. 세탁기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의 큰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예전에는 여기에다가 이제 세탁기를 놓으셨어요. 수전도 달려있고 하기 때문에 이쪽에다 세탁기를 놓으셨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나오시면 이제 거실 모습이거든요. 거실 창호가 길게 되어 있고요. 거실 크기 같은 경우는 어, 한 스물네 평 아파트 기준 거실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거실이 그렇게 작진 않아요. 왜냐하면 주방이랑 분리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합쳐진다고 하면 굉장히 넓을 것 같습니다. 이 거실 크게 가지고 있고요. 이 거실 옆쪽에 이제 주방 모습이거든요.
주방 같은 경우 거실이랑 지금 분리 형태로 되어 있는데 나중에 요 문들 다 제거하시고 약간 오픈형으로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싱크대 상태는 상당히 깨끗해요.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죠. 싱크대는 굳이 교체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 그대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한쪽에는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장이 이렇게 짜여 있고요. 밥솥장이나 이런 것들도 좀 보입니다. 냉장고 이쪽에도 보관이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냉장고 한 두 대, 그리고 저 끝쪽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세 대, 네 대 정도 가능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이쪽이 이제 주방 옆에 다용도실 공간이거든요. 여기 공간도 상당히 쓰임새가 있습니다. 이쪽에도 수전이 있기 때문에 욕실은 욕실대로 사용하시고 세탁기랑 뭐 건조기 이런 거 같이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요렇게 이제 다용도실이 옆에도 한 개 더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참 옆에 이쪽은 뒷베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공간은 작습니다. 공간은 이렇게 넓진 않은데 이 뒤쪽으로 오시면 보일러가 있어요. 보일러. 기름 보일러가 있는데 밖에 기름 보일러 통이 있고요. 이쪽 안에는 보일러만 들어가 있는 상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시 주방에서 나오시면 이제 안방하고 작은 방이 하나가 더 있거든요. 일단 작은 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이죠. 세 번째 방. 안방 옆에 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요런 방을 보통 이제 드레스룸, 서재 요런 걸로 이용하시고요. 제가 볼 때는 저쪽 두 번째 방이 서재, 여기가 드레스룸으로 이용하면 딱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. 방 크기는 다 세 개가 비슷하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마지막 안방 쪽인데요. 안방은 창호가 굉장히 넓어요. 거실 창호 한 절반 정도 될 정도로 사이즈가 상당히 넓다. 바깥쪽, 집 바깥쪽 샤시는 교체를 할 필요가 있지만 안쪽은 굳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이제 붙박이장을 한다든지, 붙박이장은 굳이 필요가 없으면 옆방을 이용하시고요. 그러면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안방 같은 경우는 안방 욕실이 따로 있거든요. 안방 욕실도 마찬가지로 공용 욕실과 비슷해요. 길쭉하게 되어 있는데 대신에 여기는 변기나 세면대 폭이 좁기 때문에 뭐 욕조를 놓는다거나 이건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. 샤워하는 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옆에 공간이 상당히 넓죠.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외부에 이어서 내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린 주택 같은 경우 성남면에 위치하고 있고 금액대가 일단 굉장히 저렴해요. 리모델링을 다 한번 깔끔하게 하시면 사는데 상당히 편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린 매물 궁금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빠르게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